안녕하세요. 예린조의 이종길입니다. 저희들은 판토믹을 준비했는데 특별하게 입을 맞춘 적도 없고 발을 맞춘 적도 없다 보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찬양을 같이 좀 합창으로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없습니까? 사진 안 찍습니까? 그 어느 날 오후 3시 예배할 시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성전 미문 옆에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야, 근데 뭐 많이 샀습니까?
50cm 나오셨던데. 아유.
여보시오, 여보시오, 날 좀 한번 보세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걷지를 못해서 내 일을 못해, 일을. 나 이러다가 굶어 죽겠어. 네?
그렇구나.
돈 줍시오.
예.
돈 좀, 돈 좀, 돈 좀, 돈 좀 주시오. 돈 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굶어 죽지 마시고 굶고 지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생각하고 할 날이 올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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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ry Christmas. Merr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돈 좀.
동전이 없어요, 동전.
아, 지폐.
지폐.
키우세요, 뭐.
티는 나머지는 할렐루야.
아멘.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You very good man. You very good man. Good man.
좋은 사람들이 저자가 언제부터 저기 있었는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에는. 그래서 우리 같이 앉은뱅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사람은 원래 날 때부터 걷지를 못했습니다.
저쪽은 또 누구야? 네? 또 왔어.
그래서 사람들이 날마다 메고 성전 앞에 와서 이렇게 구걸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런.
아무래도 길어져서 안 되겠네. <laughs> 주여, 알파 마지막 주에 이게 어찌 일입니까? 어여 오셔서 그를 치료해 주시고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보시게, 우리를 보게. 미안하네. 우리에겐 은과 금은 없네. 대신 우리가 가진 다른 것을 주겠네. 믿음. 믿음으로 받으시오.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가 가진 것 네게 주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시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시오. 안 돼. 다리 힘을 주시오. 힘을 주시오. 아이고, 내가 오늘 아침 기도를 쉬었더니만. 다 같이 기도를 부탁드려. 주여, 길을 보여 주시옵소서. 일어나시게. 할 수 있네. 할 수 있네.
할 수 있어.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게.
뭘 믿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일어나요.
힘을 주세요. 와! 영추야! 자, 걸어보시게. 뛰어보시게.
된다. 된다. 내가 걸어. 내가 걸어. 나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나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나는 걸었네.
같이 합창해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열 경례.
이제는 우리 담임 목사님 모시고 수고하신 여러분들 수료증과 이수증 증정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오늘처럼만 그렇게 살면 더 나은 삶입니다.
더 나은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람들 앞에서 각오 또 받았던 소감 표현을 하셨는데 그 마음을 꼭 담고 여러분 삶의 여정에 순종해 가면 지금까지 내 생각대로 나의 삶을 조각해서 때로는 갈등, 어려움 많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관계 지음 속에서 오늘 각오하셨던 대로만 살면 그보다 더 나은 삶은 없으리라 확신합니다. 감사하고요. 장기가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laughs> 감사했고요. 일단 제가 순서대로만 하면 되죠. 수료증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네.
우리 형제님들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다 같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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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